오늘은 십이월 이일 디모데후서 일 장 팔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복음이라고 하는 은혜를 받은 사람들, 바로 우리죠. 복음을, 복음을 듣고 그 은혜를 받은, 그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바로 그 은혜에 따른, 그 복음에 따른 책임도 동반된다는 사실을 바울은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은혜 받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복음으로 구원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구원을 받았으면, 은혜를 받았으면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될 책임이 있다라고 바울은 오늘 디모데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책임을 다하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자, 팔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바울이 지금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혀 있는 상태예요. 지금 옥중서신입니다. 옥에서 지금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디모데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고난을 받는 이유는 복음을 증거하다가, 예수를 증거하다가 매맞고 지금 옥에 갇혔다. 많은 사람들은 이와 같은 나를 비난하고 비판하고 조롱한다. 그러나 디모데야, 너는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네가 나를 부끄러워한다는 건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니까 복음을 듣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뭘 받으라? 고난도 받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왜냐? 사회 전반적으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나라 전체적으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그 예수가 메시아라고 증거하면 고난이 온다. 어쩌면 목숨도 위태해질 수 있다. 그러나 네가 이 복음을 받고 믿었다면, 확신에 거했다면 그 고난도 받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복음에 따른 책임이 뭐냐? 고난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려는 것이 무엇이냐? 고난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은혜이지만 내가 말씀대로 살려고 세상에 나가보면 직장생활 한번 말씀대로 살아보십시오. 그들이 좋게 볼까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좋게 보지 않을 겁니다. 핍박하고 비난하고 욕하고 여러 가지 불이익을 줄 거예요. 그래도 복음을 받은 우리는 그 고난을 달게 받아야 된다라고 이 복음을 증거해야 될 이 디모데에게 그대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책임을 가지라 이 말이에요.
구 절부터 십 절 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자, 바울이 구 절과 십 절에서 두 가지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뭘 얘기하냐면, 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했다. 구원에 관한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갑자기 구원했다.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사도로 소명으로 불렀다. 그 이유가 뭐냐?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라 이 구원은 내 행위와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소리예요. 내가 너무 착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야 이 말이에요. 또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즉 창조 전부터 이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이다. 그래서 뭐예요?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우리가 구원받은 것, 내가 소명을 받아 복음에 대한 책임을 감당한 것, 이 모든 것들은 내 행위에 따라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무엇이냐? 영원 전부터, 창조 전부터 나, 나를 구원하기 위한 계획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줬기 때문이야 이 말이에요. 구원은 은혜다 이 말이죠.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는 거에 따라 구원받고 못 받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라. 이 규칙 하나만으로. 그리고 또 십 절에 보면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예수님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오셨는데 그는 사망을 패하셨다. 영적인 죽음을 이제 없이 하신 것이죠. 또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낸지라. 복음으로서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했다 이 말이에요. 두 가지가 무엇이냐면, 자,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대로 된 것이다. 우리의 행위는 포함되어 있지 않다. 또 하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죽음, 영원한 죽음을 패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자 함이라. 그러니까 나는 이 복음을 확실히 믿었고 확신에 찼고, 그리고 나 비록 육신은 이 썩어질 이 감옥에 갇혀 있지만, 그리고 내가 얼마 안 있으면 아마 사형당할 것 같지만 나는 여전히 이 구원의 확신이 있다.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바, 디모데에게 또 말하는 거예요. 너는 그러니까 나를 부끄러워하지 마. 이 말이에요. 너도 이 복음을 받았지 않느냐? 무슨 말입니까? 복음의 책임을 다하는 사람은요, 전제 조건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이 복음에 확신이 있느냐 없느냐예요.
바울은 지금 이 확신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삶으로 구원이 이루어진 게 아니야. 은혜로 이루어졌어. 나는 사도로 부름받았어. 그리고 예수님은 영원한 사망을 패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시는 분이야. 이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복음인데 내가 잘못했니? 아니다라는 거예요. 나는 비록 죽음을 당할지 몰라도 나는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그러니까 디모데 너도 이 복음의 확신을 가져서 이 복음의 책임을 다하여 너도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살아라 라고 디모데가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통해 구원받았습니까? 확신을 가지셔야죠. 확신을 가졌습니까? 여러분도 복음을 전해야죠. 이게 책임이에요. 누가 나를 욕할까 두렵습니까? 누가 나를 이상한 눈으로 볼까 염려스러워요? 아니에요. 확신이 있다면 상관하지 말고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복음을 받은 사람의 책임이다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볼까요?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무슨 말일까요? 나는 이 복음의 확신을 가졌더니 하나님이 그래서 나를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불렀어, 이 말이에요. 나는 그래서 이 복음에 대한 책임을 다하고 있어. 그 책임을 다하다 보니까 이 고난을 받게 된 거야. 그런데 나는 이 고난을 후회하지도 않고 부끄러워하지도 않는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 이유가 있어요. 왜냐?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즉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뭘 지켜요? 내가 증거할 이 복음을 지킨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울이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습니다라고 복음을 전파했잖아요. 하나님이 이 복음을 지킨다는 게 뭐냐면 이 약속을 그대로 지킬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 것이 변함이 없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복음을 하나님이 끝까지 지킨다는 거예요. 계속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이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사도로 부름받았고 교사로 부름받았고 선포자로 부름받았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이 복음을 책임을 다하는 사람을 어떻게 해요? 이 복음과 더불어 보호하신다. 그 영혼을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이 복음의 책임자로 산다면 그 영혼을, 여러분들의 영혼을 하나님이 확실하게 끝까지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할 사명은 뭐예요? 복음을 들었으니 복음에 대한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거예요.
다 또 십삼 절부터 십사 절 말씀 볼게요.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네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자, 바울이 디모데에게 두 가지를 지키라고 부탁하고 있어요. 첫 번째 십삼 절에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네게 들은 바, 즉 나하고 디모데 너하고 이야기하지 않았느냐? 내가 너에게 가르쳐준 게 있지? 이 말이에요. 그 바른 말을 본받아 지켜라. 바른 말이 뭐겠어요? 디모데에게 가르쳐주신 성경적인 신앙의 규칙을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신앙적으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규칙, 규범. 그 신앙의 규칙을 잘 따라라. 이게 바른 말이에요. 너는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말씀대로 살아라 이 말이겠죠. 또 하나 십사 절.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내가 너, 너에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이 있지. 그걸 지켜 이 말이에요. 그 아름다운 것이 뭐겠어요? 지금까지 어떤 얘기하고 있어요, 바울이? 복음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한 뭡니까? 복음을 지켜라. 아름다운 이 복음을 지켜라. 즉 너는 개인적으로 신앙의 규칙을 잘 따르며 살고 그리고 내가 부탁한 아름다운 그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라. 그런데 이 두 가지를 지키려면 너의 힘으로 안 돼. 그래요. 그럼 뭘로 지킬까요? 십사 절 다시 보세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뭘로? 성령으로 지켜라. 여러분들의 신앙을 지키는 것, 여러분들이 사명을 감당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책임을 다하는 것, 누가 하는 것이냐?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성령이 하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돼요? 성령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들 하루를 시작하실 때 성령을 의지하셔서 바른 말을 지키고 신앙의 규범을 지키고 복음을 지키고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책임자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어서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인생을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신앙적인 삶과 더불어 복음을 잘 증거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